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하영다육입니다. 한 달 전에, 한 달이 좀 넘었는데요. 전에 데리고 온 시클라멘이 지금까지도 풍성하게 꽃을 피는 모습 영상을 좀 담아봤습니다. 제가 꽃 색깔이 세 종류를 데리고 와서 키우고 있는데요. 하나는 저 빨강색, 이거는 핑크에 하얀 색이 테두리에 있는 꽃이고요. 요거는 흰색의 핑크 테두리에 있는 꽃인데요. 처음에는 분갈이를 해놨을 때요. 분갈이 해서 한 이틀 정도 되니까 꽃들이 다 시들어서 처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물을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해서 처음에는 저면관수로 물을 줬어요. 이제 옆으로 이런 화분 옆으로 그냥 막 위에다 주면 안 된다 그래서 저면관수를 해서 줬는데, 그래도 그 꽃대들이 싱싱하지가 않은 거예요. 잎장도 그렇고요, 잎들도 그렇고. 그래서 밑에까지 뿌리가 안 닿아서 안 올라오나 해서 제가 왜냐면은 그 분갈이 할 때 뿌리를 좀 잘라줬거든요. 이것도. 그래서 밑에 물 있는 쪽에가 이렇게 닿지를 안 했나 봐요. 그래서 안 올라온 것 같아서 두 번째 물 줄 때는 여기 그 잎장 화분 끝부분에다가 잎장에 물 안 닿게끔 해서 화분 끝쪽으로 가장 가생 쪽으로 해서 물을 줬거든요. 이제 하루 지나니까 이제 잎들도 좀 싱싱하게 올라오고 꽃대들도 싱싱하게 이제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한 또 두고 봤어요. 한 3, 4일, 한 일주일 정도 또 두고 봤는데 또 꽃이 또 처지는 거예요. 잎도 시들거리고. 그래서 또 두 번째도 또 다음에도 또 그렇게 물을 줬어요. 이 가장자리 쪽으로 물을 줬더니 또 올라온 또 싱싱하게 꽃대도 싱싱하게 딱 제자리 찾고 잎장들도 싱싱해지더라고요. 이제 그 중에서 좀 그 꽃대들이 싱싱하지 못한 그런 꽃대들은 제거를 해주면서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. 지금 막 꽃대들이 이렇게 엄청 올라와 있어요.
여기 보면은요, 꽃대들이 엄청 속에가 숨어 있거든요. 그 꽃이 지금 계속 피고 지고 하거든요. 이것도 보면은요, 이 꽃대들이 계속 지금 피고 지고 있고요. 여기도 아주 많답니다. 근데 지금 또 요 아이가 살짝 또 처지기 시작했어요. 이 아이가 살짝 처지기 시작했는데요. 한 또 2, 3일 정도 두고 보고 계속 처지면은 또 물 한번 주면은 되더라고요. 그리고 빨간 꽃은 지금 풍성하지가 않아요. 이거 지금 시든 걸 제거를 해줬더니 풍성하지가 않고 지금 몇 줄기만 이렇게 꽃이 피고 있는데요. 이것도 보면은 속에 이렇게 꽃대가 있어요. 꽃대 있고, 요거는 꽃대가 아니고요. 이거는 이제 잎이 떨어지면서 꽃이에요. 꽃이. 꽃씨를 채취를 좀 해보려고 여물 때까지 지금 놔두고 있답니다. 이렇게 시클라멘이 제가 몇 년 전에 키웠던 그 시클라멘은 이렇게 오래가지 않았어요. 키울 줄을 몰라가지고. 지금도 이제 키울 줄을 모르거든요. 검색해서 이제 대충 이렇게 키우기는 하는데요. 그래도 요번에는 한 달 넘게 가네요. 한 달 넘게 가고 계속 꽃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때 한 몇 년 전에 키웠던 시클라멘은 한 일주일도 안 돼서 갔거든요. 일주일도 안 됐는데 그래도 요번에 요 아이들은 오래 가네요. 풍성하게 꽃도 피고요. 이렇게 오래 가서 기분이 좋아요. 계속 이렇게 꽃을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조금 낮에 이제 베란다 문을 열어놓거든요. 추울 때 빼고는 베란다 문을 열어주고 키우고 있어요. 근데 좀 추운가? 요 아이는 조금 어제 물을 줬는데도 좀 시들거려요. 한 이제 내일 한 이틀 정도 두고 봤다가 계속 그러면은 이제 너무 시든 꽃대는 제거해주고요. 물을 또 좀 줘봐야 되겠어요. 다시.
이렇게 저희 집 시클라멘 꽃이 아직까지 풍성하게 피고 있는 모습 영상에 좀 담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